요즘 불면증 때문에 밤마다 뒤척이시죠? 게다가 자다가 다리에 쥐까지 나면 정말 괴로우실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약을 바꾸지 않고 단지 마그네슘을 먹는 시간만 바꾼 분들이 단 하루 만에 숙면을 경험했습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삼 세 김명순 어르신은 십 년 넘게 새벽마다 다리쥐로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복용 시간표를 딱 이 주만 지키셨더니 밤마다 깨던 증상이 사라지고 지금은 아침까지 편히 주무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년째 노인의학을 진료하고 있는 박명수 의사입니다. 저 역시 한때 불면증으로 고생했지만 지금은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잠드는 시간보다 먹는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약을 바꾸지 않아도 꿀잠을 자게 해주는 마그네슘 복용 황금 타이밍 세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영상을 중간에 끄신다면 지금 드시는 영양제가 오히려 몸을 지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실제로 따라 하실 수 있는 이 주 실천표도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 영상의 건강 정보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서 공감되는 부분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하루에 마그네슘 한 알씩 꾸준히 먹는데도 여전히 잠이 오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분명히 좋은 영양제라고 해서 먹었는데 불면증도 그대로고 다리 쥐도 여전하다는 분들이죠. 그 이유는 대부분 복용량이나 제품이 아니라 시간과 방법에 있습니다. 우리 몸은 하루 주기에 따라 흡수율이 달라집니다. 같은 성분이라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다르게 나타납니다. 많은 분들이 공복에 먹으면 흡수가 잘 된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속이 쓰리고 흡수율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아침에 깜빡할까봐 한꺼번에 여러 알을 몰아 먹습니다. 하지만 마그네슘은 한 번에 일정량 이상은 흡수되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몸 밖으로 배출되어 버리죠. 이렇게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어도 시간과 방법이 맞지 않으면 효과를 못 보는 겁니다. 오늘은 바로 그 잘못된 습관들을 짚어드리고 올바른 복용 타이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을 아시면 평생 드시던 마그네슘이 완전히 다르게 작용할 겁니다. 김명순 어르신은 밤마다 두세 번씩 깨서 잠을 설치셨습니다. 다리에 쥐가 나면 남편까지 깨워야 해서 미안하다며 눈물을 보이셨죠. 낮에는 피곤하고 머리가 멍해서 사람 만나는 것도 싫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어보니 복용법에 여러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저녁 여섯 시에 식사를 마치고 열 시에 마그네슘을 공복에 드셨습니다. 속이 쓰려서 우유를 한 모금 마시긴 하지만 위가 더부룩하고 설사도 잦았다고 하셨습니다. 게다가 기억력이 떨어진다고 하루치 약을 아침에 한꺼번에 드셨습니다. 몸을 위해 열심히 챙겨 먹었는데 결과는 오히려 피로와 불면이 더 심해진 겁니다. 제가 복용 방법을 하나씩 조정해 드렸습니다. 식후 삼십 분 뒤로 시간을 바꾸고 아침과 저녁으로 나누어 드시게 했습니다. 카페인 음료는 오후 세 시 이후로 끊고 산책 전에는 물 한 컵과 함께 소량만 섭취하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이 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밤마다 깨던 횟수가 한 번으로 줄고 다리 쥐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색이 밝아지고 기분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특별한 약을 추가한 것도 아니고 성분을 바꾼 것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시간과 방법을 바꿨을 뿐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양제는 공복에 먹어야 흡수가 잘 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마그네슘은 예외입니다. 빈속에 들어간 마그네슘은 위벽을 직접 자극해 속쓰림과 메스꺼움을 일으킵니다. 특히 시니어의 위벽은 젊을 때보다 얇고 약하기 때문에 더 큰 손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위가 빈 상태에서는 우리 몸이 흡수보다 방어 모드로 전환됩니다. 즉 영양분이 들어와도 받아들이지 않고 밖으로 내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공복에 먹은 마그네슘은 대부분 흡수되지 못하고 화장실로 흘러가 버립니다. 몸에 좋은 영양제를 돈 주고 사서 그냥 버리는 셈이죠. 마그네슘은 반드시 식후 삼십 분쯤에 드셔야 합니다. 이 시기는 위가 가장 안정되고 흡수 효율이 높을 때입니다. 음식물이 마그네슘을 부드럽게 감싸 위를 보호하고 흡수율을 두세 배 높여줍니다. 특히 단백질이나 채소 반찬과 함께 드셨을 때 효과가 더 좋습니다. 따라서 공복 섭취는 피하고 식후 일정 시간을 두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침에 깜빡할까봐 하루치 영양제를 한꺼번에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마그네슘은 그렇게 먹으면 절반 이상이 흡수되지 못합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받아들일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넘치는 양은 그대로 소변으로 빠져나가거나 장을 자극해 설사와 복통을 일으킵니다. 영양제를 돈과 시간 들여 챙기지만 실제로는 절반도 활용하지 못하는 셈입니다. 마그네슘의 하루 권장량이 삼백에서 사백 밀리그램이라면 이것을 한 번에 다 먹는 대신 두세 번에 나누어 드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 후 소량, 오후 활동 전 소량, 저녁 식사 후 나머지를 드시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분할 섭취를 하면 몸이 조금씩 꾸준히 흡수하여 혈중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근육이 안정되고 신경이 편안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많이 먹는 것보다 얼마나 효율적으로 흡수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따라서 한 번에 다 먹는 습관을 버리고 나누어 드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약국이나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마그네슘 제품 중에는 흡수율이 낮고 위장에 부담을 주는 형태가 많습니다. 특히 산화 마그네슘은 값이 싸고 흔하지만 시니어에게는 가장 피해야 할 형태입니다. 이 성분은 흡수되지 못한 채 장 안에서 물을 끌어당겨 설사와 복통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실제로 병원에 오시는 어르신들 중 많은 분들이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화장실을 자주 간다고 호소하십니다. 그 이유는 몸이 필요한 만큼 흡수하지 못하고 대부분이 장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흡수율이 높고 속이 편한 형태도 있습니다. 위장 자극이 적은 부드러운 형태나 유기산이 결합된 형태가 대표적입니다. 이들은 몸속으로 천천히 흡수되어 안정적으로 작용하며 불면증이나 근육 경련 완화에도 훨씬 도움이 됩니다. 즉 어떤 제품이냐보다 어떤 형태의 마그네슘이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가격이 조금 더 비싸더라도 위에 부담이 적고 흡수율이 높은 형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에 잘 맞는 형태를 찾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비용도 줄이고 효과도 높이는 길입니다. 많은 분들이 뼈 건강을 위해 칼슘과 마그네슘을 함께 드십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는 우리 몸 안에서 같은 통로를 사용하기 때문에 동시에 들어오면 서로 밀어내며 흡수를 방해합니다. 결국 둘 다 충분히 흡수되지 못하고 효과가 반감됩니다. 칼슘은 아침 식사 후에 드시고 마그네슘은 저녁 식사 후 삼십 분 뒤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차를 두면 각각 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대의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을 안정시켜 숙면에 도움이 되므로 하루 중 가장 좋은 복용 타이밍입니다. 또 한 가지 흔한 실수가 커피나 차와 함께 먹는 것입니다. 커피의 카페인은 마그네슘의 흡수를 방해하고 소변을 통해 빠져나가게 만듭니다. 녹차나 홍차 역시 비슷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마그네슘을 드시기 전후 두 시간은 카페인 음료를 피하셔야 합니다. 이 간단한 시간 조절만으로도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좋은 영양제를 고르기보다 어떻게 섭취하느냐가 결과를 결정합니다.
따라서 칼슘과 카페인 음료는 마그네슘과 꼭 시간차를 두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그네슘은 언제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같은 양을 먹더라도 흡수율이 세 배까지 차이 날 수 있습니다. 몸의 리듬과 위장의 움직임이 가장 활발한 시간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첫 번째 황금 타이밍은 저녁 식사 후 삼십 분입니다. 하루 활동으로 소모된 에너지를 회복하고 근육이 이완되는 시간입니다. 이때 마그네슘을 먹으면 음식물이 위를 부드럽게 감싸 위 자극이 줄고 밤사이 마그네슘이 천천히 흡수되며 숙면을 돕습니다. 두 번째 황금 타이밍은 아침 식사 후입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소량을 섭취하면 정신이 맑아지고 피로감이 줄어듭니다. 특히 밤에 숙면을 취하지 못한 분들에게 아침 섭취는 활력을 되찾게 해줍니다. 세 번째 황금 타이밍은 가벼운 운동 삼십 분 전입니다. 걷기나 스트레칭 전에 소량을 드시면 근육이 부드러워지고 경련이 예방됩니다. 운동 후 피로도 덜하고 다리 쥐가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이 세 가지 시간을 꾸준히 지키는 것만으로도 불면증과 다리 경련이 동시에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언제 먹느냐가 약보다 강력한 처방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하루 시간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신다면 식사는 일곱 시 반쯤 하시겠죠. 식사 후 물 한 컵과 함께 마그네슘을 소량 드세요. 이렇게 하루의 시작에 몸이 필요한 에너지를 부드럽게 채워줍니다. 점심은 평소대로 하시고 오후 세 시쯤 가벼운 산책을 나가기 전에 마그네슘을 소량 더 드세요. 이 시점은 근육 피로가 쌓이기 시작하는 때라 운동 전에 흡수되면 다리 쥐 예방과 근육 이완에 도움이 됩니다. 저녁 여섯 시에 식사를 하셨다면 여섯 시 반쯤 물 한 컵과 함께 마그네슘을 한 번 더 드세요. 이 시간대는 위가 가장 안정되고 영양 흡수가 잘 되는 시기입니다. 하루 동안 쌓인 피로를 회복하고 숙면으로 연결되는 과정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하루를 아침, 오후, 저녁 세 번으로 나누면 몸은 일정한 리듬으로 마그네슘을 흡수하고 혈중 농도가 안정되면서 수면과 근육 모두 편안해집니다. 무엇을 먹느냐보다 언제 먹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실제 생활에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마그네슘은 혼자보다 다른 영양소와 함께할 때 흡수가 훨씬 좋아집니다. 특히 비타민 비육는 마그네슘이 신경과 근육 속에서 제대로 작용하도록 돕습니다.
비타민 비육가 열쇠 구멍을 부드럽게 해주는 윤활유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그래서 마그네슘과 비타민 비육을 함께 섭취하면 수면의 질이 높아지고 다리 경련이 줄어드는 사례가 많습니다. 비타민 비육는 바나나, 고구마, 시금치, 달걀 노른자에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식사 후 마그네슘과 함께 이들 음식을 곁들이면 자연스럽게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또한 단백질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가 한층 더 원활해집니다. 두부, 생선, 달걀처럼 부드러운 단백질이 좋은 선택입니다. 간식으로는 아몬드나 캐슈넛 같은 견과류가 좋습니다. 하루 열 알 정도면 충분하며 마그네슘과 건강한 지방을 함께 공급해 줍니다. 저녁 식사 후 다크 초콜릿 한두 조각을 곁들이면 기분도 좋아지고 마그네슘 흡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콜라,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나 과도한 설탕이 들어간 과자는 마그네슘의 흡수를 방해하고 체내에서 빠르게 소모시킵니다. 또한 짠 음식은 마그네슘을 소변으로 배출시키므로 국물이나 찌개를 너무 짜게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을 구분하는 습관만으로도 영양제의 효과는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마그네슘은 알약보다 식탁 위의 선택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은 공복에 먹지 말고 반드시 식사 후 삼십 분쯤에 드셔야 합니다. 위가 안정되고 흡수가 가장 잘 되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하루 권장량은 세 번으로 나누어 아침 식후 소량, 오후 활동 전 소량, 저녁 식사 후 나머지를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칼슘이나 카페인 음료와는 두 시간 이상 간격을 두세요. 두 성분이 흡수를 서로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가능하다면 비타민 비육나 단백질 식품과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높아지고 수면의 질이 좋아집니다. 또 견과류, 시금치, 두부 같은 음식은 마그네슘 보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물 여덟 잔 이상은 꼭 지켜주세요. 마그네슘은 수분을 통해 운반되기 때문에 물이 부족하면 흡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그네슘은 단기간에 효과가 확 나타나는 영양제가 아닙니다. 최소 이 주에서 삼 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몸이 서서히 변화합니다. 이 기간 동안 수면 패턴과 다리 경련 빈도를 간단히 기록해 두세요. 자신의 몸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다섯 가지 원칙만 지켜도 불면증과 다리 쥐로 고생하던 밤이 훨씬 편안해질 겁니다.
건강은 거창한 약이나 치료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 하나가 몸의 리듬을 바꾸고 삶의 질을 바꿉니다. 마그네슘을 언제 어떻게 먹느냐는 단순한 차이 같지만 그 한 가지 습관이 수면과 근육 건강을 완전히 바꿔 놓습니다. 오늘 저녁 식사 후 삼십 분에 물 한 컵과 함께 마그네슘을 천천히 드셔보세요. 그 한 번의 실천이 내일 아침의 컨디션을 결정할 겁니다. 저희 장수지혜는 나이와 상관없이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을 의학적인 근거와 실제 어르신들의 생활 사례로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의사로서의 지식에 현실적인 경험을 더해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생활 건강 정보를 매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려는 분들은 댓글에 시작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댓글이 다른 분들의 용기가 됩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다음 영상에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구독해 두시면 앞으로 올라올 새로운 건강 루틴과 나이 들어도 활력 있게 사는 비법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무릎 통증 없이 백 세까지 걷는 저녁 루틴 일곱 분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장수지혜와 함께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